안녕하세요. 부평구노인복지관 에어로빅 강사 한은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르신들 영상 몇 개 올라온 거 보고 운동 좀 따라해 보셨나요? 네, 댓글에 아주 그냥 따라해 보니까 너무 시원하고 어깨도 시원하고 이렇게 몸이 쭉 펴지는 느낌이 났다고 댓글 올려주셨어요. 이렇게 댓글 올려주신 우리 어르신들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꼭 이렇게 영상 보고 하루에 30분씩 20분씩 운동하시면 좋겠습니다. 요즘 또 코로나19가 많이 확산됐죠. 그래서 걱정이 참 많아요. 그렇지만 우리 어르신들 마음 편하게 잡수시고, 예, 만날 날은 꼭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라는 음악으로 이렇게 동작 준비했습니다. 먼저 준비 운동부터 하고 동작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다리는 어깨 넓이 벌리겠습니다. 자, 숨을 한번 쭉 들이쉴게요. 자, 위로 올리시고, 자, 기지개 한번 쭉 해서 후 하고 내쉬겠습니다. 자, 그대로 한번 더 쭉 올리시고 들어 후 하고 내쉴게요. 자, 그대로 위로 한번 더 쭉 올리겠습니다. 자, 손을 깍지를 껴서 위로 쭉 올려주시고, 자, 옆구리 한번 시원하게 늘려보겠습니다. 들어 바로. 자, 왼쪽으로 옆구리 한번 쭉 늘려주시고, 네, 바로. 그대로 손을 머리 뒤로. 자, 손바닥이 머리 뒤통수에 닿게 해주시고, 자, 팔은 귀 옆에 관자놀이 옆에 살짝 붙여줍니다. 고개를 살짝 숙여서 배꼽을 내려다 보시고 뒷목이 당겨지게 쭉 내쉬면서 눌러줍니다. 들어 후. 자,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오른팔을 귀 옆에 붙여서 왼쪽 귀를 잡으시고 왼쪽 목선을 살짝 당겨주겠습니다. 후 하고 내쉬면서 내려주세요. 자, 왼팔 오른쪽 귀를 잡겠습니다. 자, 목선을 쭉 당겨주시고 들어 후 하고 내려줄게요. 자, 오른팔을 앞으로, 자, 왼쪽으로 보내시고 왼팔로 고리를 걸어서, 자, 왼쪽으로 당겨 고개는 오른쪽을 봅니다. 들어 바로 후 내쉴게요. 자, 왼팔 앞으로 오른쪽으로 보내세요. 자, 오른팔로 고리 걸고 그대로 고개는 왼쪽을 보겠습니다. 들어 바로 내쉴게요. 자, 어깨 한번 쭉 한번 올려주시고 내려주시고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고 올렸다 내렸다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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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몸 한 번 더 쭉 늘려줄게요. 오른손 귀 옆에. 자, 그대로 손을 내리지 마시고 오른쪽 뒤로 살짝 당겨서 어깨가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이 나게 해줍니다. 후 하고 내쉬면서 오른손 왼쪽 발등에 닿을 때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대로 손을 머리 뒤로 돌려서, 자, 상체를 한 바퀴 돌려주세요. 후. 자, 왼팔 귀 옆에. 자, 머리 뒤로 손이 뒤로.
자, 내쉬면서 왼손 오른쪽 발등에 닿겠습니다. 팔을 뒤로 돌려서 쭉 올려서 시원하게 한번 해주시고요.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한 번 더 등을 쭉 펴볼게요. 자, 후 내쉽니다. 손을 뒤로 깍지 끼고 손을 밑으로 등 척추 위아래로 쭉 늘려줍니다. 후 내쉴게요. 다시 한 번 더 쭉 들이쉬고 내려 내쉬겠습니다. 들어 팔을 위로 한번 쭉 올려보겠습니다. 그대로 무릎을 굽히면서 후 하고 네 번 하겠습니다. 한 번, 에이, 두 번, 에이, 셋, 에이, 넷, 에이. 그대로 후 내쉬고, 자, 손 한번 털털털 털어주겠습니다. 손에, 예, 혈액순환이 잘 되게 털털털. 자, 다리도 같이 한번 털어볼까요? 털털털. 자, 털털털. 한 번 더. 털털털털. 네, 털털털털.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동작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음악 나오면 손 허리 하시고요. 자, 오른발을 왼쪽에 뒤꿈치 찍으면서 손뼉을 쳐보겠습니다. 오른발 왼쪽에 치고 하나, 둘, 하나, 둘, 뒤꿈치 찍으면서 손뼉 칩니다. 네, 그대로 다리는 어깨 넓이 벌려서 자, 몸을 흔들어 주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번엔 다이아몬드 스텝 가도록 할게요. 오른발, 왼발 앞에, 왼발 옆에, 오른발 뒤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다이아몬드 스텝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뒤꿈치 찍으면서 손을 앞으로 돌려주겠습니다. 자, 힐, 힐 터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깨를 올렸다 됩니다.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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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네, 제자리 걸음 힘차게 걸으시면서 팔을 크게 한번 반짝반짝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는 어깨 넓이 벌려서 제트 박수 치도록 할게요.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아래 두 번, 셋, 넷. 자, 제트 박수 한 번 더 해볼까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네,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도 같이 힐, 힐 터치 하시면서 이번에는 손가락을 할 거예요. 반대로. 오른발 뒤꿈치 찍을 때 왼손가락, 왼발 뒤꿈치 찍을 때 오른손가락 해보겠습니다. 오른발 뒤꿈치 왼손, 왼발 뒤꿈치 오른손. 에이, 하나, 둘, 셋, 넷, 에. 잘하셨어요. 자, 발 뒤로 놓고 다다다 동작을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발 뒤에 놓고 왼발 들어서 그대로 제자리. 자, 오른발 왼발 다다다 합니다. 다다다. 자, 왼발 뒤로, 뒤로, 오른발 다시 제자리 놓고 다다다. 조금 어렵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오른발 왼발 따따따 왼발 오른발 따따따. 다리는 벌리고 그대로 up down 합니다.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자, 다리 벌린 채로 그대로 살짝 오른쪽으로 그대로 옮겨줄게요. 오른쪽. 자, 왼쪽 어깨 앞으로. 고개는 앞을 보시고 껴스겨스. 하나, 둘, 셋, 넷. 자, 그대로 자리를 왼쪽으로 옮겨줍니다. 왼쪽으로 폴짝. 자, 오른쪽 어깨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자, 주먹을 쥐고 알통 힘 주고 하나, 둘, 그대로 위로 셋, 넷. 자, 팔을 뻗었다 접었다 하시면서 1, 2, 1, 2, 3, 4 이렇게 후렴 같이 합니다. 시작. 1, 2, 1, 2, 3, 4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노래 제목이 얼굴을 찌푸리지 말아야죠. 저 어르신들 활짝 웃으면서 이 동작 같이 해볼게요. 음악 주세요. 오른발 왼쪽으로 둘, 셋, 넷. 다이아몬드 스텝 갑니다. 자, 뒤꿈치 짚고 제자리 걸음 위로 제트 박수. 뒤꿈치 짚고 백 거울 닦습니다. 오른발 뒤로 놓고 다다다 딱딱딱 왼발 up down. 오른쪽 뒤 왼쪽 어깨 앞에 왼쪽으로 보여줍니다. 오른손 주먹 쥐고 알통이 힘주고 후렴같이 1, 2, 1, 2, 3, 4. 오케이. 제자리 걸음 제트 박수 들어갑니다. 등을 쭉 펴주세요. 오른발 그대로 들었다 놓고 간주 한번 들어갑니다. 자, 몸을 흔들어주세요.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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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다이아몬드 스텝 갑니다. 오른발 왼발. 로킹 제자리 걸어. 거울 닦고 오른발 뒤로 놓고 다다다. 왼발 up down. 네 번째로 오른쪽으로 뛰어. 왼쪽으로 뛰어. 오른쪽, 오른쪽 어깨 앞에 주먹 쥐고 어이 어이 어이, 우리랑 같이 1 2 1 2 3 4. 제자리 걸음. 제트박스 갑니다. 자, 뒤꿈치 짚고 손 반대로. 오른손 오른발 그대로. 자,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한 번 더 갑니다. 제자리 걸음. 오른발 왼손. 헤이, 너무 잘하셨어요. 어떠세요? 따라 하실만 하세요? 네, 조금 어려운 동작이긴 한데 영상을 보시면서 몇 번 하시면 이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래 가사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모두가 힘들잖아요. 지금 너무 힘든 시기예요. 그래서 우리 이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마음을 즐거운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또 운동을 했으니까 또 마무리 한번 해줘야 되겠죠? 자, 어깨 한번 쭉 돌릴게요. 하나, 둘, 셋, 앞으로 어깨 한번 돌려주세요. 둘, 셋, 넷. 자, 옆구리 운동 4번씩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왼팔 옆에 하나, 둘, 셋, 넷. 자, 위로 한번 쭉 들이실게요. 들어내시고 허리를 숙여서 손을 아래로 뿌려주겠습니다. 밑으로 후 뿌려줍니다. 한 번 더 들이쉬고 내쉬면서 밑으로 후 뿌려주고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자, 팔을 접으시고요. 자, 상체를 왔다 갔다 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따라 하시느라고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 자, 오늘 운동은 조금 땀이 조금 나네요. 네, 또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예, 혈액순환이 잘 되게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예, 기다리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것 같아요. 어르신들 수고 많으셨습니다.